안녕하세요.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.
진마초 찾길 마진출 원앙마대국이니까요. 면포 해보고 귀성 나가고 양채길 열어서 공격을 하는 수를 한번 볼게요. 아, 커피 마시고 싶어가지고. 졸 열고요. 그리고 이제 차가 좀 뽑아 올려서 더 볼까요? 아니, 한 판 두고 가죠. <laughs> 소리내서 봐라. 자, 상나가서 한번 넣어볼게요. 양상 뽑아 올려서 공격적으로. 잠깐 갔다 올까요? 차가 반대로 돌아서 공격을 한번 해볼까? 일단은 돌아봅시다. 가보죠. 일단 장부 부르고 몇 때려볼게요. 아, 이러면 여기 가보자. 얘기가 달라지지. 공을 내리면. 살을 받으면 포가 멱 치는 수 둘 수 있는데 이렇게 공을 내리면 여기를 가서 더 보죠. 에라이 못 보라죠. 잘 먹습니다. 이런 거는. 먹고 포장. 상 같이 뜰게요. 이렇게. 차 죽이고. 차 먹으면 나도 차가 뜨면서 상장이 나오니까 너 죽고 나 살자 공격으로 가보죠. 그러면 공을 이렇게 돌리면 어떻게 되죠? 공을 이렇게 돌리면은, 아, 조를 받으면은 쓸어 장군의 상을 잡겠다는 얘기고, 공을 돌리면 포장 부르나? 야, 이거 좀 무섭긴 하다. 그죠? 일단 공을 돌려볼게요. 공을 돌립시다. 또 쓸어 장군 부른다는 얘기니까. 이렇게 두고 바로 받을게요. 이렇게. 이제 상으로 이게 먹으면서 이거 걸 수 있네요. 예, 뭐 재밌게 더 오는 거죠. 이러면은 그냥 일단은 여기 먹죠. 이거 뭐 이거 먹으면 되겠죠. 사 올리면 그냥 여기 치면 되지. 차 걸렸으니까 일단 먼저 먹으면서 여기 걸고. 그죠? 상대본 이게 뜨면서 차가 걸리니까 이렇게밖에 둘 수 없거든요. 이게 수비하시는 거죠, 수비. 여기도 먹으면 어떻게 돼? 이거 뭐 자꾸 다 먹고 싶네. 자, 여기도 먹어보자. 모르겠다. 일단 먹어보자. 먹고 죽은 귀신이다. 뭐 이렇게 지키면은 장군이 무섭나? 이렇게 쓰는 수가 있구나. 이렇게 지키면 포가 이게 상 때리는 장군이 있네요. 괜히 먹었네. 포를 좀 넘기는 게 정수 같다던데. 일단 그러면은 여기는 주고 이렇게 둡시다. 포를 누를게요. 일단 뭐 줄 거는 주고 이거 주고 이거 먹을게요. 나도 좀 살자. 나도 좀 살자. 외통이죠, 외통. 때리면 이사부동이니까 공으로 먹을 때 차가 포치면서 외통이죠. 기본적인 외통수.
공으로밖에 못 먹죠? 차가 포침해서 외통수. 이사부동. 상장에서 못 내리죠. 커피 가지러 갑니다. 진마토 찾기 열고 시간 연장 안 됨. 시간 연장 하지 말라는 건가? 마진출해보고 면포까지. 양찾기를 확보할게요. 상이 나오시는 수를 두셨네. 차가 나갑시다. 여기 가면 양빵이니까 일단 물어봅시다. 여기 가자. 정면아 물어보고. 상 나가서 양득 치겠다 물어보고. 먹자. 양득이네. 핵이득. 먹고. 장군 물어보고. 상 달라고 바로 가면은 어떻게 되나요? 상 달라고 한가 보자. 그냥. 대차로 하더라도 먹고 막아 먹으면 상 먹으면 되니까. 아니면 포를 이렇게 뒤로 넘기면 그때 장군 불러서 뭐 끼워보던가 할게요. 포가 뒤로 넘겨서 상을 지켜줄 수도 있죠. 그러면 그때 장군을 불러봅시다. 지금 좀 초반부터 그냥 완전 망한 것 같거든요, 이분. 제가 보기에는. 그리고 여기 와봅시다. 다시 상 달라. 공을 내려 수비를 조금 할게요. 다 받고 수비를 좀 합시다. 아, 이렇게 두면은 차 달라고 하자. 차가 피하면 여기 밑에 포장물 외통이죠. 여기 포가 여기 갖다 대면 외통입니다. 상으로 이렇게 막으면 되죠. 상으로 막을 수 있어요. 아, 저렇게. 장군이 까먹을 수가 없다. 상이 그냥 이렇게 막는 게 낫지 않았나 싶은데. 잘 놓습니다. 그냥 상 한 마리 잡으려고 한 건데, 이거 그냥 이렇게 왔을 때 이렇게 한번 두면은 막을 수 있는데요. 다시 이렇게 두겠지만. 귀마대 원앙마대국 가볼게요. 그죠? 집 맞춰 찾게 하는 게 정수입니다. 찾기 열고 가볼까? 찾기 열고 갈 수도 있죠. 명포라면 차를 일단 뽑아 올려주고요. 공격적으로 한번 넣어볼게요. 명포 해주고, 아이고, 왜 띵해? 아, 상이 나오시는 분이네요. 첫 판이지만 좀 공격적으로 열고 중앙선 뽑아 올려볼게요. 귀마 진출해주고, 그리고 중앙선 뽑아 올려가지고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가 일단 한번 먼저 잡아볼까요? 이렇게 움직이지 말라는 거죠. 일단 움직이지 말아 해놓고 먹어보겠습니다. 상진출.
좀 단순하죠? 다른 포진 보다가 좀 많이 단순해가지고 하나 올려볼게요. 수비도 할 겸. 상이 나서 어느 정도 방비가 됐으니까 요렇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상이 지켜준 자리니까 요렇게. 평소에는 이런 식으로 잘 산길 막고는 잘 안 두는데요. 이렇게도 둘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두고 차가 은근히 포를 노리니까 요렇게 공을 돌려가지고요. 뭐 마가 뜨면서 포가 걸릴 수가 있으니까 방비를 한번 해주고, 이게 포가 차를 걸고 이 장군을 부르는 수가 있거든요. 이게 사받고 보는 게 요렇게 차를 요렇게 받고요. 이제 포를 넘기면 차가 포를 치는데요. 이렇게 차를 걸고 난 뒤에 넘길 수가 좀 있을 것 같거든요. 요렇게 두고요. 포가 차를 걸고 차가 아마 양득 달라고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거를 먹으면 차가 죽으니까 이거 먹진 않겠죠. 이거 먹진 않을 거고. 아, 저 자리에 오시나요? 저는 당연히 양득 달라고 정도 올 수 있을 것 같았는데, 근데 양득을 치면은 이게 포장에 이차가 떨어지는 수가 있어가지고 은근히 좀 노리는 수였는데, 그러면 요렇게 이제 가는 거죠. 포가 포를 지켜주면서. 지금 이거 넘기면 이 상이 죽으니까 당장은 좀 넘기기가 그렇고 차가 좀 좋은 자리 잡고 있긴 하네요. 그럼 뭐 이렇게 한번 빠져볼게요. 차 걸려가지고 일단 뭐 도망가 봅시다. 일단 쳤으니까 일단 먹고요. 일단 여기를 한번 잡아볼게요. 침투를 한번 일단 한번 해봅시다. 여기는 뭐 상이 있어가지고 당장 못 먹으니까 공 앞에 또 포를 배치를 해가지고 뭐 크게 위험한 형태도 아니고요. 오늘 좀 길게 한다고 얘기 드렸죠. 이거는 어차피 뭐 이렇게 당기면 차가 걸리니까 지금 포가 못 뜨게끔 하고 차가 포 먹으려고 하니까 차를 겁시다. 마가 일단 걸려가지고 마가 나가서 그냥 마대를 해도 되겠죠. 근데 뭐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차로 그냥 한번 지키자. 마대를 해도 되긴 합니다. 근데 그냥 내 마가 아깝다. 그지 4시간씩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이러면 이제 포를 넘기자. 상대가 양보를 해줬으니까, 양보라기보다 일단 빠졌으니까 이렇게 넘겨가지고 포를 이제 화포를 배치를 하고. 일찍 주무시는구나 애국자님. 네, 포를 넘겨서 상을 나중에 면상으로 장착을 할 수도 있지만 이 면상 가면은 이 병이 약해지니까요 죽죠. 그래서 그렇게 두지 말고 이것도 뭐 크게 잘 모르겠고요. 포가 일단 차를 걸면은 차가 피할 때 뭔가 이득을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, 일단은 차를 한번 걸어볼까요? 이렇게 걸면은 차가 걸려가 차가 갈 데가 여기밖에 없는데요. 아, 여기 있구나. 아, 여기 있구나. 여기 가면 되네. 그러네. 저기 가는 수가 있구나. 그때 이제 마가 뜹시다. 마가 뜨는 수는 이제 포장군을 불러서 차를 잡을 수가 있으니까 이 포가 좀 죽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요렇게 가고 차가 이렇게 막더라도 상위 얘를 지켜주니까 포를 일단 차가 죽죠. 이러면 이 차를 잡을게요. 이 차를 안 잡죠? 넘겨 장군에 이 차를 잡아. 이 차를 잡지 않습니다. 그러면 귀환이 힘들거든요. 이렇게 이 차를 잡죠. 그래야 얘 먹고 넘어오지. 그죠? 먹고요. 먹으면서 포가 이제 이 4까지 때릴 수가 있습니다. 먹으면은 사로 못 먹죠. 포를 넘겨주고 나중에 하포로 와서 상을 지켜줄 수 있게끔 상 잡으러 오는 수가 있죠. 그런 것도 좀 방비를 해주고요. 이러면 거지 뭐 끝났다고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. 마가 병을 노렸는데 다 때려볼까요? 주고 여기 가봅시다. 마가 병을 치면은 여길 때려버리는 수가 있죠. 공으로 못 먹으니까 사로 먹을 때 차가 이 차를 먹는 수 정도까지 돌려가 있는데요. 여기 오면은 이제 여기를 치는 거죠. 여기를 치고 사로 못 먹으니까 공으로 먹을 때 먹고 장군에 옆으로 돌면 여기 차가 붙으면서 외통수. 외통입니다. 외통. 이렇게 치면은 이 사가 못 먹기 때문에 공으로밖에 못 먹죠. 근데 차가 사를 치면 공이 옆에 여기밖에 못 갈 때 공자리 가면서 외통이죠. 그죠? 여기밖에 못 가니까 요렇게 외통. 잘 뒀습니다.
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, 좋아요, 짱구!